그래서 지금 비탈을 그럼 조금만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동, 그 피의자 가족 쫓느라 여기를 자세히 못 봤는데 그 이거 의심스러운 곳이니까 여기를 한번 볼게요.
음, 음. 그러니까 시간을 좀 더 계속, 자, 자, 보이시나요?
저기, 어, 머리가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잖아요.
자, 자, 여기. 지금 여섯 시경, 여섯 시경에 이 비탈에서 거-, 끝에서 움직이는 것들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잘 보셔야 될 게 뭐냐면 여기는 비둘기가 이렇게 움직이거든요.
저거는 비둘기 같아.
여기도 비둘기일 가능성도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한번 유-, 염두에 두시고, 어, 어, 봐보시면, 음,
섞여 있어. 저렇게 방금도 날라와서 새가 앉았잖아요.
여기, 여기, 여기 오른쪽, 오른쪽 이런, 어, 후두둑 날라와서 앉고,
오른쪽에 어 저렇게 저렇게 후두둑 날라와서 아, 앉아서 비탈에 새들도 많이 다녀요.
지금 이게 검은 점들이 움직이는 것들은 저기,
음, 막 저 쥐 같은 게. 근데 다람쥐도 있었어.
어, 음,
다람쥐도 있고 쥐, 저기 쥐가 아니라 뭐야. 아, 쥐도 있을 수 있겠지 뭐.
그래서 계속 좀 빨리 돌려보면, 자, 이거는 바람에 날아가는 돗자리로 확 날아가고,
완전 확 날아가 버렸어. 근데 그 옆에 또 아직도 흰 거 있고.
아직, 아직 돗자리가 하나 있죠. 자, 그리고 이, 이 순간 이거는 되게 의심스럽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이거! 아까는 비둘기라고 쳐도 왜냐면 얇고 좁았으니까. 근데 이거는 너무 이상해요.
자, 바람에 돗자리 하나가 굴러갑니다. 돗자리가 불-, 굴러갔죠, 바람에. 근데 하나가 남았는데 지금 비탈에서 잘 보세요. 자, 보셨어요? 이렇게 실시간 재생. 뭔가 검은 게 쓱 올라오더니 돗자리가 슥 사라질, 사라질 정도로 사라집니다.
돗자리가 움직였지.
음, 지금 돗자리가 안 보이죠?
저 검은 거는 벤치인가?
어, 벤치.
음, 벤치.
그러니까 지금 저희가 생각하는 거는 두 가지예요. 여기서 비탈에서, 그러니까 이 돗자리를 써야 되는데 바람에 불리니까 남은 거라도 사수하려고 비탈에서 급하게 허겁지겁 사람이 올라와서 돗자리를 뻗어가지고 비탈로 가지고 내려갔다는 게 하나.
허겁지겁, 음. 손을 뻗어가지고 훅.
이게 첫 번째고, 그리고 두 번째는 지금 이것도 그냥 바람에 불리는 건데, 저번에도 그, 아, 전에도 알려, 알려드렸지만 이 돗자리 맞은편에는 거의 검정 상태로 이제 빛이 차단돼서 그림자, 검정색 그림자가 생긴다 그랬죠. 그 그림자일 가능성 둘. 그렇게 두 가지로 보는 겁니다.
네, 왼쪽은 지금 돗자리가 계속 날아가고 있고,
음, 바람에 날아가고. 그러니까 요 장면은 되게 좀 정밀하게 살펴봐야 될 필요성이 있어요. 이게 이것도 바람에 의해서 자연적으로 약간 그 돗자리 스스로 약간 이동을 한 건지, 아니면 이 비탈에서 이렇게 사람이 올라와서, 여기 보이죠?
사람이 낚아챈 건지.
사람이 올라와서 낚아챈 건지, 이 두 가지로 해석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계속해서 일단 시간이 흐르면 이 시간대가 여섯 시, 여섯 시 됩니다. 여섯 시.
자, 계속해서 한번 봐보면 이 비탈의 검은 그림자들이 살짝 움직이는 보인 시간대가 있을 거예요. 지금 요것, 요것도 보이고, 살짝 보이고,
지금, 뭐야, 이거. 쟤는 뭐 왔다 갔다 한 거야, 방금.
그리고 나중에 이쪽에서 쪼로로로로 오는 그런 것도 한번 보세요.
그건 비둘기.
보세요. 나온다 볼 겁니다. 자, 자, 지금 날라온 거는
지금 새가 날라왔어. 새, 새.
어, 새. 비둘기가 한 마리 이렇게 앉습니다. 요거는 새 그림자. 그리고 새들은 한 자리에 거의 가만히 안 있고 움직여요. 좌우로 먹이를 계속 찾아서 움직이는데 계속 좀 빠르게 볼게요. 자, 지금 막 포닥포닥 하면서 이렇게 날아가죠. 요거까지는 새인 것 같아요. 자, 여기 막 날아다니죠.
저기 뭐야? 저 사람 뭐야?
근데 이 사람도 뭐야? 이 사람도 너무 의심스럽네. 자, 아무튼 좀 빨리 돌리겠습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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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비둘기야, 이것도?
비둘기 같은데?
크기로 봐서는 약간 비둘기 같기도 하고, 일단 넘어가겠습니다.
어?
어?
또 돗자리 펄럭하면서 올라왔네? 밑에서?
자, 그리고 여섯 시 칠 분. 바람이 불릴 때, 이거는 바람 불리면서 돗자리 검은 그림자. 그,
돗자리가 반대편이 까만가 봐.
어, 돗자리 반대편이 까매요. 돗자리, 돗자리 반대편이 까매서 지금 굴러가면서 말리잖아요. 그래서 그게 그림자로 돼 있는 것 같아요. 아까,
근데 저기, 저기는 저렇게 확 앞으로, 돗자리가 앞으로 확 넘어가네?
어, 바람, 바람이 정통으로 맞으면 그러지.
어, 뭐, 뭐 저러지?
어, 바람이 정통으로 맞으면 그래. 그러니까 이런 걸 본다면 아까 그 발로 찼던, 돗자리를 발로 찼던 그 사람 때 나왔던 그, 것도, 어, 돗자리 반, 맞은편 검정색 그림자 까만 면, 까만 면일 수가 있어요.
그것도 까만 것도 돗자리, 돗자리를 그러니까 얘네들이 다 놓고 나갔구나.
음, 돗자리 그냥 버리고 나간 거지. 자, 일단 계속 보게, 보겠습니다.
또 새 날라오고, 또 돗자리가 저기서 펄럭거리고 몇 개가 있는 거야, 돗자리가. 아까 두 개나 날라갔는데
돗자리가 되게 또 있는 거지. 지금 여기서도 막 돗자리 날라오고, 돗자리가 엄청 많습니다.
갑자기 새들이 너무 많아서.
어, 새들이 많이 날라오죠. 저거, 어, 새, 어, 새 날아가는 거.
이거, 아, 새가, 흰 새가
새 날아가는 겁니다. 이거 요, 요 움직임들. 요 검은 움직임. 이게 비둘기인지 아니면 비탈에서 사, 사람 머리가 이동하는 건지 이거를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사람 머리인지.
일단 가능성은 두 가지니까 비둘기인지 사람 머리인지 요거는 두 가지 경우를 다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그 하얀색 돗자리 지금 너머에 까맣잖아, 저기.
음, 음.
저게 돗자리가 펄럭, 펄럭거려서 까맣게 보이는 건지 뭐 뒤에 뭐가 있는 건지 이것도 좀 확실치가 않아.
요거, 요거. 그러니까 지금 이, 이 까만 것도, 그지?
응.
요거 까만 거. 그것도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아직 정확히 뭔지는 모르겠습니다. 자, 또, 또, 돗자리 또 바람에 날아갔죠.
뭐 또 있어 또.
아, 그러니까 이날 아침 바람이 엄청나게 많이 부는 날이었어요. 나뭇가지들 이파리 엄청 흔들리죠.
저 까만 게 거슬린다 자꾸 뒤에서.
자꾸, 자꾸 검은 게 나타나지 왜?
이따가 한번 보고 원본도 한번 보자.
이 사람들 또 수상하지.
뭐야 이거. 개똥 치운다. 이건 개야.
아, 그래.
근데 뭐 유모차 같은 거 끌고 나왔어. 개.
여기 뭐야, 이거? 바람.
사람?
뭐야, 이건?
사람 아니야?
사람이라고?
어, 뭐가 혼자 저, 저래? 저럴 수가 없지 않나? 뭐야 저거?
뭐지?
지금 혼자 저러는 거야?
이거 가방 올려놨던 가방 떨어진 거 아니야?
다시 봐봐. 다시 아까 천천히 봐야겠다.
여기까지 멀쩡해. 여기까지 멀쩡하다가
어. 뭐가 막 저렇게 뛰어가.
이거는 벤치 쪽은 아니라 좀 앞쪽이고 좀 앞.
아, 아. 옆, 오른쪽에서 지금 돗자리가 하나가 바람에 굴러왔어. 지금 하얀 거.
이거 어, 여기 여기 걸렸구나.
어, 그게 와가지고, 어, 거기에 걸렸네.
여기 걸렸네. 돗자리가 벤치에 걸렸습니다.
그, 이, 이거 이미 예, 예전에 이 부분 다 살펴보셨을 거예요. 그죠? 근데 우리가 그걸 다 못 봐가지고 중복된 내용일 수도 있는데, 만약 중복된 내용이 있다면 같은 걸 봤다는 거니까, 이게 가능, 우리가 본 게 그럼 가능성이 높아지는 거고, 만약에 다른 부분이 있으면 그 둘 다 가능성에 대해서도 한번 생각해 보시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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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음. 네, 저희가 일, 일부러 안 보는 경우도 있어요. 왜냐하면 설명을 먼저 듣고 우리가 해석을 하게 되면 또 그렇게 해석을 해버리게 아예 원천 차단을 하는 거죠.
또 그렇게 보일 수도 있으니까.
그러니까 저희, 저희 채널도 보시고 또 다른 채널 보시고 그 중에서 공통된 의견이 있는 것들은 더 확률이 높아지는 것이고, 예,
그러니까, 어, 네, 믿음직한 거죠. 자꾸 여러, 여기저기 채널에서 같은 소리를 한다.
같은 얘기, 어, 어, 어.
그러면은 다 그렇게 본다는 거예요.
그렇게 판단하셔야 돼요, 여러분들은.
근데, 예, 근데 다른 의견이 나오면, 아, 이렇게 볼 수도 있고 저렇게 볼 수도 있겠구나 하면서 다 또 가늠을 해봐야죠.
음, 음, 음. 그 중에 누가 한 사람이 맞다 틀리다 그렇게 보는 게 아니라 여러 의견을 두루두루 들어보면서 종합을 하는 거죠, 여러분들이 직접.
음.
소인이 왔습니다. 비둘기일 확률이 있겠다. 비탈 쪽 그 검은 그림자들은 사람 머리가 아니라 비둘기일 확률이 좀 있겠네. 만약 이, 비, 이 돗자리를 작업용으로 쓴다면 이미 이 돗자리도 갖고 비탈로 내려가야겠지. 그런 상황은 아닌 것 같고 그냥 바람에 계속 날리는. 근데, 근데 얘가 이제 주스러 오네.
저거 왜 주워가?
얘가 주스러 오네. 근데 여기 돗자리 주고 왔네? 뭔가 하네.
돗자리도 있고 저기 아까 무슨 까만색 옷가지 같은 것도 있고 그러잖아.
음, 음, 음. 보통 지나가다가 의자에 앉으려면 그냥 앉기만 하면 되는데 왜 돗자리를 가지고 여기 앉을까?
그리고 지금 뭐 하는 걸까?
어, 뭔가 꼼지락 뭔가 해.
뭘 한참 한다. 엄청 오랫동안.
어, 뭐 하는 거지?
지금도 저거 비둘기인가?
어, 뭔가 헬멧 같은 거 벗은 느낌인데?
뭘 벗어?
머리에 쓴 거를, 잘 봐.
어, 어, 그러네.
머리에 쓴 거를 벗는 느낌이야. 잘 봐. 쓱, 쓱, 이게.
가발?
머리에 쓴 걸 뭐 벗는 느낌인데? 여기서 쓱. 뭘, 뭘 벗는 걸까? 뭐, 모자?
모자?
아무튼 계속 보겠습니다.
팔을 뭔가에 기대고 딱 있네 또?
뭔가 지팡이 같은 거 있나? 자, 일어선다.
저, 아, 저 기다란 게 있어. 기다란 원통형 가방인지 뭔지 저걸 매.
아, 그래?
난 저기 돗자리 정리해서 돗자리 그 저기 가방에 넣고 메고 가나 싶었거든? 근데 저게 뭘까? 어떤 가방을 메고 나가. 그걸 아까 한참 정리한 것 같아. 이 우산 아니야 이거?
음.
아니구나.
아니야, 아니야.
어.
한참 여기서 뭔가 하네. 어, 그리고 자리에 일어서서 땅, 땅바닥에 또 뭐 줍고.
가방이 있잖아. 손에.
어. 일반적인 움직임으로 보이진 않아요. 이 사건 현장이기도 하고 상당히 의심스러운 인물이면, 음,
그러면 원본을 보자. 지금 아까 그 제일 의심스러웠던 장면을 한번 보자. 돗자리 날렸을 때.
쓱 사라진단 말이지.
이걸 봐야지.
이게 사람이 가져 내려가는 거 아니면,
더 처음부터 봐봐.
근데 만약 돗자리가 계속 필요해서 가져냈다면 여기 남아있는 돗자리도 가져가야 되는데, 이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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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비둘기.
그거? 그거 한번 볼까? 어. 아, 비둘기네, 얘.
예, 비둘기.
날라왔어.
그러니까 비탈의 끝에 있는 게 비둘기일 가능성이 좀 높아요. 처음에는 사람 머리로 봤었는데 비둘기가 왔다 갔다 날아다니는 흔적들이 보여서,
그리고 아까 그, 저기, 돗자리, 돗자리 하얀 거 뒤에 까만 거, 여기선 약간 덜 보이네.
음, 음, 어,
그 보관돼서 더 저기 도드라졌나 봐, 까맣게.
어, 그럴, 그럴, 그럴 수도 있지. 그러니까 원본에서 보더라도 여기는 이제 이 검은 것들이, 어, 거, 검은 것들이 사람 머리가 아니라 비둘기일 확률이 높습니다.
어, 방금 날라갔네. 아, 비둘기였어, 씨.
이것도 다 비둘기일 확률이 높아요. 그래서 뭐 나라 퍼덕퍼덕 거리잖아 지금.
음.
막 퍼덕퍼덕 거리잖아. 퍼덕 퍼덕 퍼덕. 어, 여기 일로 갔다 일로 갔다.
근데 왜 저기에 비둘기가 많을까?
여기에
뭔가 먹을 게 많이 떨어져 있다는 얘기잖아.
그럴 수 있지.
그러니까 뭐 사람이 많았으니까 그렇긴 하지만.
그 아침에 여기 잔디밭에 벌레들이 많아서 이 벌레들을 먹으려고 비둘기들이 많이 활발하게 움직이는 것 같아요.
비둘, 비둘기 쓰레기 먹지 뭐 떨어진.
음, 비둘기 움직임. 그래서, 그래서 저희도 처음에 이 장면들을 봤을 때 어떤 사람이 비탈에서 작업을 하고 있는 게 아닌가 생각이 들었는데, 지금 계속 두 번째, 세 번째 보다 보니까, 어, 비탈에 있는 그 왔다 갔다 하는 검은 그림자는, 어, 비둘기일 확률이 높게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애들이 뭘 많이 흘리고 갔나 봐. 근데 비탈에 뭐 있는 것 같은 게 지금 피해자랑 피해자 아버지가 비탈에 내려갔어.
어, 그치. 어, 어, 어.
내려가서 몇 분 동안 뭘 했잖아요.
그치.
뭔 일이 일어난 것 같아.
그치. 비탈 쪽에도 뭔가. 그리고 여기 지금 소인도 왔다 갔다 하는 걸로 봐서는,
소인이 왔어요. 근데 저 사람 움직임도 이상한 게 저렇게 들어와가지고 몇 시야?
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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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금 지금 경찰차도 지나갔잖아요.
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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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보세요. 경찰차도, 경찰차도 지나가고, 아직, 어, 오늘은 이 아침 시간대에 전반적인 상황을 조금, 음, 훑어보는 정도, 어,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 번 지나갔지. 그 확실한 건 찾아왔다기보다는 비탈길로 내려갔다는 게 너무 수상하고, 그리고 우리가 의심하는 뒤처리하는 사람들과 너무 맞은 아이 컨택, 아는 척, 그런, 그런 게 보였고, 동선도 겹쳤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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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어,
지금 그 많은 사람들이랑. 그러니까 그 사람, 그러니까 정, 그게, 그것만 봐도 너무 이상하죠. 지금 자전거 탄 사람이랑도 그 사람도 목례했고, 이상한 아저씨랑도 따로 몰래 둘이서 만나고 헤어졌고, 너무 많은 수상한 움직임이 많아요.
네, 네, 어, 네.
뭐, 이, 이건 의심이 아니라 그대로 정황이 드러나죠. 지금 CCTV 상에.
아침에 일반적으로 산책하러 나온 사람들의 움직임이 아닌 거죠.
우선, 우선적으로 저기 미끄럼틀 옆에서 만난 아저씨가 누구냐 이거야.
음, 음, 어.
왜 만났냐고.
그러니까 지금 살펴봐야 될 게 너무 많습니다. 어, 의심되는 정도 너무 많고.
그리고 비탈에 진짜 지금 뭔 일이 일어나고 있는 것 같아요, 아침에도.
그러니까 그 정도 되게 큰 규모로 뭔가 일이 벌어졌다면 이게 순식간에 다 정말 뒷정리가 되진 않을 거예요. 심지어 어, 저희는 이십, 이십오 일 이후로도 몇 날 며칠에 걸쳐가지고 완벽하게 소각될 때까지 사람들이 계속 투입돼서 어, 소각을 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뭐 배수로 청소한 것도 너무 좀 황당하고
그렇지, 배수로 청소는 너무 의심스럽고 거기 무슨 약품 같은 것도 뿌렸다며.
돌에 막 약 뿌리는 것도 봤어요.
어, 뭔가 검출해내기 위해서 뿌리는 게 아니라 흔적을 지우기 위한 스프레이로 보여지거든요.
그러니까 스프레이만 들고 다니면서 찍찍 뿌렸잖아.
그러니까 일단 영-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